사업하시는 분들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카미입니다. 오늘은요, 사업하시는 분들을 연인으로서 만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또는 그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이 사업가분들의 스트레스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거의 직장인이 받는 스트레스를 3이라고 친다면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받는 스트레스는 한 10 정도? 정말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월급날이 우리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기다려지는 날이지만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피하고 싶은 날이에요. 월급날은 왜 이렇게 자주 찾아오는지. 그것뿐만이 아니죠. 거래처 대금 납부일 이런 것도 지켜야 되고, 세금 문제도 자칫 잘못해서 까먹고 지나갔다가 나중에 과태료 물고 이런 경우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외로워요. 사실 이러한 사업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어디다가 토로할 만한 데가 없어요. 공감을 못해요. 제가 얼마 전에 귀촌 관련한 영상을 우연히 보다가 예전에 그 유명한 H모 업체의 대표님이 회사를 엑싯하고 귀촌을 하셔서 장작 패시고 가마에서 죽염 굽고 뭐 이러면서 지내시더라고요. 그분이 자신의 지난 사업가였던 시절을 떠올리시면서 사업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한다고, 자기가 사업할 때 그 스트레스와 지금 이렇게 시골 내려와서 물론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몸을 움직이면서 일을 해야 하지만 그 육체 노동과 사업할 때 스트레스를 비교하면은 비교조차 할 수 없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만큼 사업가들은 많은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다. 그리고 이게 가족들한테 다 전이가 돼요. 본인이 물론 제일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지만 옆에 있는 사람도 일종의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요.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사업을 하셨었고, 그리고 제가 사귀었던 분도 사업을 하셨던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냥 옆에 있는 것만으로 같이 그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는 거죠. 그리고 결혼이라는 관계로 엮이잖아요. 그러면 나도 그걸 피해갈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사업이 잘 되면 참 좋은데 위기라는 게 찾아오잖아요. 위기가 찾아와서 수많은 부채를 지게 되면은 그 부채가 법적인 배우자, 나한테까지 당연히 영향을 미치죠. 사업하는 남편 그 돈 되느냐고 집안 다 가산 다 탕진하고 이런 사례들이 심심치 않게 들리죠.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뭐 도의적으로도 그렇고 법적으로도 이게 피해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위장 이혼을 하는 경우도 있죠. 아니면 실제로 이혼을 하기도 하고. 이 사업가가 또 한편으로는 수렁인 게 사업을 해서 빚이 생기면은 다른 월급 받는 일을 해서는 갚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부채의 규모가 물론 다르겠지만 한 10억 이상 되는 돈은 뭐 해서 10억을 다 갚을 거야. <laughs> 10억 이상 되는 돈.
그러니까 이 사업가들은 계속 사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사업을 해서 생긴 빚은 월급 받아서 갚을 수가 없거든. 그러면 또 다른 사업을 계속 벌려야 되는 거예요. 다행히 다음 사업이 잘 돼서 그 전에 빚을 모두 갚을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그 수렁에 빠지는 거지. 계속 빚만 늘어가고. 그러다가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죠. 뭐 법인만 없애면 되지 않냐, 빚져도 본인 개인은 무사할 수 있지 않냐. 물론 뭐 잘 빠져나갈 구멍을 촘촘하게 만들어 놓는다면은 그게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연대보증 걸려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 망해도 법인 망해도 나도 같이 망하는 경우가 있어. 보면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이게 그러면은 이제 배우자 입장에서는 본인도 같이 엮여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사업이 잘 될 때는 정말 남부럽지 않게 살지만, 이게 안 될 때가 문제인 거야. 안 될 때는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지죠. 저는 사업하시는 분을 연인이든 아니면 예비 배우자든 아니면 이미 결혼을 했든 주변의 사람으로 알고 지낸다 하면은 다음과 같은 책을 한번 빌려서라도 보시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어느 날 400억의 빚을 진 남자라는 책이거든요. 이게 일본 분이 쓰신 책인데, 자기의 아버지가 400억 원의 거대한 빚을 남기고 이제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래서 아들은 그냥 대기업 사원으로 행복하게 살고 있었고 결혼까지 했는데, 어느 날 400억 원의 빚을 떠안게 된 거죠. 그래서 샐러리맨이었던 <laughs> 그분이 어떻게 사업체를 반강제적으로 물려받아서 그 빚을 해결해 나가는 그 지난한 과정이 책에 나와 있어요. 저는 빌려서 봤는데 짧아요. 이게 수렁에 함께 빠져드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정말 이 사람이 어디까지 고통을 겪을 수 있는지, 이 사업 실패로 인한 고통을 약간이나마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었어요. 아무리 잘 되던 사업도 망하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잘못된 선택 한두 번 또는 외부의 어떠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요인 딱 터져주면은 그냥 확 꼬꾸라지는 게 사업이더라고요. 가까이서 본 사례가 순자산이 수십억이야. 그게 마이너스가 수십억으로 바뀌기까지가 반년이 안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확 꼬꾸라지더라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일어나는 일이죠. 그래서 항상 좋을 때와 안 좋을 때에 대한 이런 심적인 대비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 이게 보통 이제 월급쟁이들이 어디 주식 투자하다가 빚지고 투자 실패하고 이런 거는 본인 월급 차압당하거나 자기가 가진 재산, 뭐 아파트라든가 이런 범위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잖아요. 근데 이 사업하다가 잘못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정도로 끝나지 않아요. 깜빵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마르크스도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자본가들은 그냥 돈가방을 든 불쌍한 사람들일 뿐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사업가들이야말로 주인으로서 사는 삶의 끝판왕들이죠. 자기가 스스로 결정하고 모든 것을 책임지죠. 근데 우리가 주인으로 사는 삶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예로 사는 걸 더 편안하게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가들은 굉장히 고독한 길을 가고 있어요. 제가 아주 낡아빠진 아파트 하나 갖고 있는 그 소유한다는 것 자체만으로 온갖 귀찮은 일들에 다 휘말려요. 아랫집에 물 떨어진다, 뭐 윗집에서 물 떨어지는 거 이런 거 다 일일이 확인해야 되지, 문제 해결해야 되지, 보상해야 되지, 뭐 세금도 다 챙겨야 되지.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요새는 뭐 자기 거 뭐 하나 갖고 있으면 되게 몹쓸 사람 취급하더만요. 그런 온갖 것들을 다 책임져야 돼. 근데 사업하시는 분은 본인 사업체 운영한다는 것 자체는 그런 아파트 하나 가진 거랑은 <laughs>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고통과 책임이 따르죠. 그러니까 아무나 못해요. 본인이 주도적으로 인생을 살고 싶고 정해진 대로 살기 싫다, 그리고 나는 기꺼이 risk taking 하겠다 하는 그런 분들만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요즘에는 무자본 창업이다 해서 비교적 리스크가 적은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high risk high return인 경우가 많죠. 사업하시는 분을 만날 때는 그 사업의 종류가 무엇인지 잘 살펴봐야 되고 최대한 빚을 지지 않는 형태의 사업을 하는 게 사실 좋아요. 근데 뭐 항상 사람 일이 원하는 대로만 되지는 않죠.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어떤 경향이 있냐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허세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적당한 허세는 필요해요. 내가 조금 더 원래 모습보다 약간 더 나은 모습으로 연출하고 그렇게 보이고 해야 실제로 나를 따르고 할 거 아니야. 근데 대표가 막 매가리 없고 그런 힘없는 모습 보이는데 직원들이며 뭐 거래처 사람들이 나를 신뢰하고 따르겠어? 가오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실제보다 좀 부풀려서 사는 경우가 있어요. 뭐 차라든가 옷이라든가 이런 거주하는 곳 실제보다 좀 부풀려 있어. 그래서 우리 여자 연예인들 중에서도 사업가랑 결혼했는데 안 좋게 끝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 남자가 하는 사업의 종류와 실체를 구체적으로 알아보지 못하고 결혼한 거야. 또는 불법적인 거 이런 거 다 알지만 나한테 당장의 이득을 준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눈 감고 결혼했을 수도 있죠. 이 사업이 불법적인 요소로 이루어져 있는지 아닌지도 좀 잘 살펴봐야 돼요. 차 이런 것도 다 뭐 리스예요. 한두 달 리스 비용 못 내면 반납해야 되는 그런 거죠. 자기 현금 일시불로 딱 사가지고 완전한 자기 걸로 타는 사람들이 그렇게 <laughs> 많지가 않죠. 비용 처리해야 되니까. 겉으로 보이는 것만 그럴싸하고 실제로 그 내실은 별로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업하는 분들 만날 때는 이 사람의 말이 어디까지가 진짜고 어디까지가 허풍인지도 좀 면밀히 따져봐야 돼. 그러니까 좋다고 탐스러운 사과인 줄 알고 덥석 물었는데 이게 독사과인 경우가 꽤 많죠. 그래서 나는 그냥 평탄하게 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사업가 만나는 걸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 삶의 경랑을 함께 다 같이 겪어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나는 진취적이고 도전하면서 스스로 뭔가 만들어가는 그런 삶이 좋다. 주인으로 살겠다. 힘들지만 그런 생각을 하신 분이라면 사업가와 상생이 잘 맞을 수도 있죠. 사업하시는 분들이 스트레스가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건강도 굉장히 많이 안 좋아지고 젊은 나이에 부정맥 오고 이런 경우 봤거든요. 20대인데도. 생각해보면 저희 아버지도 사업을 하셨었어요. 제가 고3 때 폭망하시긴 했지만. 근데 돌이켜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아버지는 나 고3 때 사업 망했으니까 돈도 없어. 그리고 엄마 아빠랑 사이가 안 좋았으니까 딱히 우리랑 유대관계가 형성이 안 됐어.
그러면은 돈도 없어, 가족 간 끈끈한 정도 없어, 크게 아프시진 않았어. 나름 건강하신 편이지. 그냥 건강 하나만 있는 거야. 대학교 다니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우리 아버지의 삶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은 나름 열심히 사업 일구시면서 살았지만 그 끝에 뭐가 남아있나 생각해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구나 이런 생각에 가슴이 먹먹해지더라고요. 이 사업을 하다가 잘 되면 상관이 없는데 안 되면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사업을 하다 보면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집안에 신경을 잘 안 쓸 수 있고 또 이 가정 불화가 심화되기 아주 딱 좋은 환경이에요. 이 가정 불화라는 거는 시간과 돈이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해요. 사업하냐고 바빠, 시간 없어. 게다가 사업하냐고 위기에 처해가지고 막 빚져. 그럼 이거 딱 갈라서기 쉬운 요건들이거든. 이 너무 좋은 <laughs> 환경이야 지금. 이 사업한다는 거는 이 모든 리스크를 다 끌어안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이죠. 오늘은 이 사업가를 만날 때 좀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어요. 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생도 또 사업을 해요. 이게 또 유전인가 봐. 사업을 하면은 인생의 희노애락, 온갖 단맛과 쓴맛을 짧은 시간에 다 맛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인생에서 한 번쯤은, 그게 무자본 창업의 형태더라도 한 번쯤은 사장이 되는 경험을 하는 거는 필요할 것 같아요. 직장 다니는 거랑은 레벨이 다른 세계를 경험할 수 있죠. 동생도 사업을 하다 보니까 한 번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누나는 그것밖에 못 버네요, 저한테. 그래서 뭐 그래 이랬더니 아, 공부 잘해봤자 소용없네 이러면서 껄껄 웃는 거예요. 이런 맛에 사업을 하는 거죠, 사실. <laughs> 그러니까 공부 잘해봤자 소용없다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지금 많이 힘드신 분들 많을 거예요. 코로나도 있고 사업가분들 정말 마음으로 응원합니다. 주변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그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